지금 아니면 못 사요. 선풍기 특가 세일. 이 제품은 신일의 기본형 스탠드 선풍기 스카이블루 SIF-K 일 이더블유에이비입니다. 이 선풍기는 깔끔한 디자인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여름철 필수 아이템이죠. 고객들의 리뷰를 살펴보면 우선 조용한 작동 소음이 인상적이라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강력한 바람을 제공하면서도 소음이 적어 밤에 사용해도 불편함이 없다는 점에서 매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유선으로 안정적인 전력 공급을 통해 일관된 성능을 유지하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스탠드형이라 높낮이 조절이 가능해 다양한 공간에서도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디자인 또한 세련된 스카이블루 색상으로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립니다. 종합적으로 보면 신일 스탠드 선풍기는 합리적인 가격에 실용성과 디자인까지 갖춘 매력적인 선택입니다. 여름철 시원하게 보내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은 바로 프리미엄 초고속 써큘레이터 리모컨 선풍기 저소음입니다. 이 선풍기는 리모컨이 포함되어 있어서 소파에 누워있을 때도 편하게 조작할 수 있는 점이 정말 마음에 듭니다. 사용해본 고객들은 저소음 설계 덕분에 밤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다고 호평하고 있어요. 또한 강력한 바람을 제공하면서도 에너지 효율성이 뛰어난 점이 특히 인상적입니다. 디자인도 세련되고 깔끔해서 어떤 공간에서도 잘 어울리죠. 여름철 필수 아이템으로 손색이 없는 제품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여름을 시원하게 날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대우의 오엽 날개 키높이 스탠드 선풍기 DEF-RS 백육십 엠에이는 여름철 필수 아이템으로 손색이 없습니다. 타이머 기능 덕분에 사용자가 원하는 시간에 맞춰 자동으로 작동을 멈출 수 있어 편리합니다. 특히 헤드가 좌우로 회전해 넓은 범위를 커버하므로 한 곳에 머물지 않고도 시원함을 느낄 수 있습니다. 소비 전력이 오십 와트로 에너지 효율적이며 높이 조절 기능 덕분에 다양한 상황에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리모컨은 없지만 직관적인 조작 버튼으로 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 전반적으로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여름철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줄 것입니다.